사진 찍는 거 나와라. 얼굴 좀 들어봐. 아니, 얼굴도 못생겼어. 머리도 하얗고 큰일 머리도 하얘면서
언제 났어?
빨간하다.
여기다 다 하래요. 어? 다 하겠나?
여기다 다 하래요.
누가 박사들이 많아. 전부 몰랐더라.
아니, 거기서 하던 식으로 우리가 진짜야 우리가.
이빨 틀린 건데?
한번 가봐.
이건 다시 건지는 거지?
이게 한 번
이제 두 번째로
여기다 보기 아쉬우니까.
엄청 짜.
아니, 양님이 안 잘랐어요? 양님이 안 잘랐어?
그래요.
어?
좀 있어야지.
좀 있어야지 바로 해?
저기 저기를 닦게 해줬다가 거기까지 가네.
내가 내비를 갖다 놨는데 딱 내가 닦고 갔어.
다 했어. 이 배차가 좀 배추 이렇게 닦으면 돼. 안 저기 하면 이렇게 닦으면 돼.
그래서
진짜 짜.
이리 오라고.
매워서 못 먹어.
안, 앉으라고 해서.
이거 버무리면서 익혔어. 그래서
빨리 앉으라니까,
여기 안 잡히면 안 해.
절여져서 이제 뭐
배추 자체가 건강해요.
이게 물이 썩 안 까져서 그래요. 까지면 좀 되는데
배추가 잘 절여졌어.
이거 어떻게 둘러올 수도 없네, 그지? 그냥 이렇게 해서 내가 그렇게
잘라갖고 안 들려져.
잘라서 안 돼요. 감을 게 없어, 잘라서. 응,
감을 게 아니야.
이 통이 맞는 거로 해야 될 것 같은데, 저, 이게 통이.
이리 좀 잘라봐요.
뭐를 지금?
이 짠 놈 좀 갖다 줘. 여기 이거 두고 왜 그거 있죠?
이거 못 쓰겠다 이거.
이거 찌야지.
전도사님 뭐라 했어?
아니요, 요건 조금만 짜면 돼.
아이고, 아유, 이쁘다.
양념하고 배추하고 말릴지어다.
아, 이쁘다. 왜 이렇게 이뻐? 응?
이 겉절이라고 다
자, 갑니다. 자, 갑니다. 아, 이쁘다.
아하하, 웃을
지금 밖에 있는 거 내 양, 된장 양념 안 했다.
그랬어요?
밖에 남아놨어. 너 남아놨어. 그리고 내놓고 내면은.
내 통에 몇 개 있는
네. 곱대가 없었던 거야.
아니, 겉절이가 제일 맛있는 거야.
물이 뜨끈뜨끈하네. 어? 저 깍두기 물이 뜨끈뜨끈해.
아, 여기 앉아서 얼마나 좋은가 몰라.
방이 뜨거워서 그래.
정말 어떻게 텐데.
이게 많이 생겨갖고.
짜서 그래요?
싸도 싸도 나와.
얼마나 걸려? 몸에 태워져서? 거기 저 깨소금 조금 내가 저 고기통을 해놨는데.
생강 넣었어 거기?
엄마 양 그냥.
어?
생강.
안 넣었어.
영동 힐링 기도원에서 배추, 무 농사 잘 짓고 또 지난 주일날 가서 뽑아갖고 와서 이렇게 절이고 오늘 김치를 했습니다. 이제 겨울 준비 잘 마쳤습니다. 하나님 축복해 주신 걸 감사합니다. 수고하신 분들 하나님께서 건강으로 함께 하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. 어깨, 허리, 무릎, 다리 통증, 염증 다 떠나가고 건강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. 오늘 저희 이렇게 또 이제 겉절이와 수육해서 식사할 때 먹고 마시고 소화 잘 되게 하시고 건강으로 축복하시고 베푸는 손길을 축복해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 이 멸치가 뭐예요?
이렇게 상추가 이렇게 뜯어먹었지.
새우젓이지? 새우젓하고 이렇게 된장 집어넣어가지고.
이렇게 컸어. 어떻게 이렇게 컸어? 사 먹고 뜯었어.
야, 정말 맛있다.
사진 찍으셔.
한 접시 줘. 어?
응.
걸로.
여기만 이쁨 있나 봐.
여기 세, 여기 세. 맞아.